음, 이 고린도 교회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삼십삼 년에 돌아가셨다고 보면 한 이십 년 후에 고린도 교회가 세워집니다. 사도 바울에 의해서 교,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데, 아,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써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게 고린도 전서 후서 말씀입니다. 음, 자, 이 사도 바울이 그러면 누군가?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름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하나님의 뜻으로 부름을 받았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뜻으로 다 부름 받으셨죠? 음. 아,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알 수 있나? 아, 어떤 분들은 그게 궁금하다 그런 분들이 있어요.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뭘까? 하나님이 안 보이시니까 궁금하잖아요. 근데 어쨌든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어떤 뜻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 뜻을 깨닫느냐 못 깨닫느냐의 문제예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깨달았냐면, 어느 날 다메섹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다가 갑자기 사울아 하는 하늘의 음성을 듣죠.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사도가 됩니다. 그러면 바울은 하나님의 그 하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다면, 어떤 사람은 어떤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사람들도 있어요. 뭐 질병을 통해서 아, 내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다는 사람도 있고, 어떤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다는 사람도 있고, 뭐 요즘 다니엘 기도하고 있잖아요. 다니엘 기도에 나오는 간증하는 말씀들을 들어보면은 어떤 사건을 통해서, 또 어떤 화상을 입고 나서, 뭐 어떤, 어떤 문제를 당하고 나서 그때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를 깨닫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부르실 때 여러 가지 모습으로 부르시는데 그때 하나님의 뜻을 깨닫느냐 못 깨닫느냐의 문제. 어떤 분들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이 말씀이 나를 살리는구나. 어떤 정말 깊은 절망에 빠졌을 때 그 오래전에 오래전에 다녔던 그 교회 학교, 주일학교 때 다녔던 말씀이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절망 속에 빠져있던 사람이 그 말씀을 생각나서 다시 말씀을 붙잡고 회개하고 다시 일어서서 성공했다. 뭐 그런 간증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그리고 여러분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뜻이 다 있으세요. 어떤 때는 꿈으로, 어떤 때는 말씀으로, 어떤 때는 어떤 사람이 말을 해서, 어떤 때는 환경의 변화가, 어떤 때는 사고, 사건, 질병, 네, 여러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사인들이 있으세요. 네, 그때 이게, 아, 이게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사인이구나 하고 깨닫고 돌아오는 사람이 있고, 아무리 사인을 주어도 못 깨닫는 사람이 있고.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면 세 가지 변화가 일어나요. 첫 번째는 생각이 바뀌어요. 아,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구나 하고 생각이 바뀌어요. 두 번째는 말이 바뀌기 시작해요. 생각이 바뀌면 말이 바뀌죠. 그래서 전에는 내 마음대로 하고 내 마음대로 말하면서 살았을지라도 이제 하나님의 뜻을 딱 깨달으면 내가 이제부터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내 생활을 내가 바꿔야 되겠다. 나 이제 교회 가야 되겠다. 말을 바꿔요. 세 번째는 행동이 바뀌어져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분명히 행동이 바꿔지게 돼 있어요. 전에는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세상 쾌락 속에서 세상 즐거움 속에서 살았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딱 깨닫는 순간부터는 이제 발을 돌려서 유턴해서 이제 교회 나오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읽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전도하고 아멘을 그래도 안 하네. 봉사하고 선교도 하고 헌신도 하고 행동이 변한다는 거죠. <coughs> 그래서 이 절 말씀에 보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는다. 예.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사람은 생각과 말과 행동이 바꿔지면서 거룩해진다는 거지. 하기오스라고 하는 이 단어, 구별됐다. 전에는 뭐 흥청망청, 뭐 너냐 나냐, 뭐 세상인 사람이냐 아니냐 구분이 안 되는 삶을 살았는데 하나님의 뜻을 딱 깨달은 사람은 그때 선을 딱 그어요. 아, 이제부터는 내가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옛날에는 술 친구들이 부르면 언제든지 가오리다 그랬는데 나는 이제부터는 끊었어. <laughs> 나는 이제 도박 끊었어. 나쁜 짓 끊었어. 그래서 자기 삶이 거룩한 삶으로 바꿔지는 거죠. 그래서 성도라고 부르심을 받는다. 거룩한 무리다.
네. 이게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사람의 변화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말하는 것을 들어보면 알아요. 어떻게? 사 절 말씀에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돌아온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항상 감사해요. 이것도 감사하고, 조금 아파도 감사하고, 조금 문제가 있어도 감사하고, 예, 좀 어려움이 와도 감사하고, 모든 삶 속에 감사, 감사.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랬어요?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 기뻐하라. 다 여러분은 이렇게 다 살고 계시죠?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네, 가정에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다 그렇게 사시죠? 항상 감사하시죠? 네. 자, 항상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으로 그 다음 팔 절에 보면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제 책망받을 것이 없는 자로 우리를 지켜주시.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셔서 그것은 하지 마라, 거기는 가지 마라, 그것은 하면 안 돼 라고 성령께서 우리들 마음속에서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그래서 그전에는 뭐 성령을 의식하지 않고 살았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잖아요. 뭐 가고 싶으면 가고 말고 싶으면 말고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요. 그게 뭐라 그랬어요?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게 죄. 죄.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이 죄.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사람은 성령께서 그 마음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생각나게 하시는 말씀을 잘 듣고 하라는 것은 하고 하지 말라는 것은 안 하고. 그래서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신다는 거지. 여러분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 정경, 토라 이런 말씀의 뜻이 뭐냐면은 자, 한 자, 두 자, 뭐 이런 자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길이를 재잖아요. 한 자, 두 자. 기준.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라는 거죠. 우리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이냐, 그 기준이 있어, 이 말씀 속에. 그러니까 기준을 딱 놓고, 아, 이것은 하라는 것이구나, 이것은 하지 말라는 것이구나. 항상 기준을 놓고 보면 그 말씀 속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삶의 기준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갈팡질팡 하잖아요. 갈팡질팡, 이렇게 살다가 저렇게 살다가. 기준을 딱 잡고 말씀을 늘 붙잡고 가면 반듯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성도로 부름을 받은 사람은 나도 있고 너도 있고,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많은 사람들은 십 절에 같은 말을 해라, 같은 마음을 품어라, 같은 뜻을 쫓아야 된다. 세 가지를 말씀하세요. 그럼 우리 교회 성도들 다 하나님의 뜻을 이제 찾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됐으니까 성도들은 세 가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성도들 첫 번째는 뭘 해야 돼요? 같은 말을 해야 돼요. 같은 말. 교회 안에서 여전도에서 무슨 일을 할 때 서로 생각이 다르고 의견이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서로 서로 말을 하면서 나중에는 같은 말을 해야 돼. 아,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그렇게 이제 가는 거예요. 같은 마음을 품어야 돼요. 서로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은 서로 생각을 내놓고 얘기를 하다가 나중에는 같은 마음을 품어야 돼요. 같은 뜻을 품어야 된다는 거지. 그럴 때 그 교회가 하나가 되고 어, 또 화평한 교회가 되고 성도들이 하나가 되고 그런 모습으로 가야 되는데, 문제는 십 절에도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어야 된다. 그런데 십일 절에 분쟁이 있다. 무슨 분쟁이 있어요? 뭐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게바파, 나는 그리스도파. 교회 안에 파벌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세운 사람이죠. 그래서 나는 고린도 교회를 세운 바울파다. 또 어떤 사람은 아볼로, 나는 철학자, 똑똑한 사람, 똑똑한 사람 또 중심으로 또 모이고, 또 어떤 사람은 게바, 게바 베드로잖아요. 예수님의 제자인, 수제자인 베드로를 따라야지. 무슨 소리야? 그리스도를 따라야지. 자꾸 자기 생각을 강하게 주장을 하다 보면 분열이 생기는 것이죠.
자기 생각을 얘기할 수 있어요. 뭐 모여서 자기 생각도 얘기하고 자기 뜻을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교회 안에서는 너무 강하게 얘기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내 생각이 항상 옳아요? 안 옳을 수도 있어요. 어, 옳을 수도 있지만 항상 내 말이 맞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죠? 맞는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어요. 여러분 생각이 항상 맞아요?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 생각이 항상 맞아요? 안 맞아요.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그런 뜻은 아니에요. 서로 교회 안에서 일을 하다 보면 자기 생각을 얘기할 수도 있고 자기 뜻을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다른 사람 얘기도 듣고 듣고 들어보면서 서로 의견을 맞춰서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뜻을 찾아야 된다는 것이지. 근데 보세요. 교회에 다 모임을 하고 있으니까 어떤 사람이 강하게 얘기를 하면 다른 사람들은 말을 안 해요. 그러면 그 말이 맞냐? 그렇지 않아요. 강하게 얘기를 하면 다투기 싫으니까 가만히 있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자기 의견을 얘기할 수 있지만 아, 자기 의견을 얘기해 놓고 다른 사람은 또 무슨 의견을 내놓는가 또 들어보고, 그래서 서로 맞춰야 돼. 서로 맞춰서 같은 생각, 같은 말, 같은 뜻을 찾아가야 되는데, 고린도 교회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분파가 생겼다는 것이죠. 자, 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교회에, 고린도 교회, 또 우리는 이제 보배로운 교회에 모이게 하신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뜻을 찾은 사람들이 다 모였는데 모인 이유가 십칠 절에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뭐 세례를 베풀어라, 뭐 봉사해라, 뭘 해라, 그게 아니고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우리를 불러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전도하라고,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복음, 기쁜 소식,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는 죄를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됩니다 라고 하는 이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 보면 나보다도 더 잘난 사람도 있고 똑똑한 사람도 있고 더 높은 사람도 있고 더 많이 가진 사람도 있고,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나보다 잘난 사람에게 복음 전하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왜? 나보다 똑똑하고 나도, 나보다 더 많이 가지고 더 잘난 사람 앞에 가면은 소위 말해 주눅들어. <laughs> 저 사람은 더, 더 높은 사람인데, 더 잘난 사람인데, 아이고 나 같은 것이. 네, 이십칠 절에 보십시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자들을 택하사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도 어떤 육신적인 면에서 보면은 물론 지식적인 면에서는 똑똑한 사람이지만은 육체적인 면에서 보면 굉장히 약한 사람이에요. 뭐 바울에 대해서 연구한 책, 뭐 연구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은데 그렇게 표현을 해요. 키는 작고 허리는 구부러졌고 코는 매부리 코에다가 머리는 홀라당 벗겨졌고 또 눈은 또 시력이 안 좋아가지고 하여튼 시력이 안 좋아가지고 그러고 있고, 또 질병이 또 있어가지고 하나님 육체의 가시를 없애달라고 기도한 것을 보면은 육체에 굉장한 질병이 있었다. 학자들이 또 뭐 연구를 합니다. 그러면 이 바울이 가지고 있는 육체의 가시, 질병은 뭐냐? 어떤 사람은 간질에 걸렸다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너무 몸이 허약해서 병약한 사람이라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육체적인 면에서 보면은 정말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에요. 물론 지식적인 것은 똑똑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약한 사람을 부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한 나를 부르셔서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하셨다. 그 안에 누가 계셨어요? 바울 안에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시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몸이 정말 볼품없는, 육체적으로는 정말 볼품없고 연약하고 병약하고 뭐, 뭐 시력도 안 좋고 정말 육신적인 면에서 보면은 정말 볼품없는 사람이지만은 사도 바울의 모든 성경 내용을 보면은 항상 당당했어요.
누구 앞에서도 굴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뭐예요? 안에 누가 계시다고요? 예수님이 계시다. 나를 구원해 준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 하는 것을 확실하게 믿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만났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다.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확신을 가지고 있으니까 왕 앞에 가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권력자 앞에 가서도 주눅들지 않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누구 앞에서도 당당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뜻으로 부르심을 받으신 분들입니다. 아멘이죠? 그럼 우리 안에 누가 계신다고요? 예수님이 계시고 또 성령 하나님이 계시고, 믿습니까? 이것을 믿어야 돼. 이것을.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십니다. 성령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계십니다. 영원히 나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이 확실하게 있어야 돼요. 그래야 누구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어요. 뭐 잘난 사람, 똑똑한 사람, 가진 사람, 어떤 사람 앞에서도 주눅 들지 않아요. 왜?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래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당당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이지. 여러분, 육신적으로 자꾸 비교하지 마세요. 내 안에 하나님이 계셔요. 아멘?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을 믿습니까? 예. 그러면 항상 기뻐하고 항상 감사하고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전했을 때 안 믿으면 당신이 손해야. 예수 믿어야 돼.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지. 여러분, 하나님의 뜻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계심을 믿습니다. 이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시고 누구 앞에서도 항상 기뻐하시고 감사하시고 용기를 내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셨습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일 장 말씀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도 여러 가지 면에서 비교하면 연약함도 있고 뭐, 뭐 잘 못하는 것도 많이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 보고 나를 자꾸 주눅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보고 믿고 의지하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루를 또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축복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동행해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자신 있는 아, 말씀을 전하고 또 능력 있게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 가운데 수능 시험을 치르는 아이들 이제 내일 시험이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지켜주신 것 감사하옵고, 아버지 하나님, 시험 치르는 아이들 건강 끝까지 지켜주시고, 또 지금까지 수고하고 애쓴 모든 것들 잘 생각나게 해주시고, 또 시험 잘 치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녁에 또 예배 때 나와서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 아이들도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받고 돌아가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직장, 사업장 하는 모든 일들 위에 하나님 지혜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삶의 모든 환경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몸이 연약한 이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몸이 연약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날마다 사탄 마귀를 쳐서 이기게 하시고, 또 병마와 싸워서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과 자녀들, 직 아버지 하나님 모든 곳곳마다 하나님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며 이 나라도 하나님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대통령, 여야 정치인들 정신 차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치가 안정되고 경제가 회복이 되고 이 땅의 모든 국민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평화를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개인적으로 올려드리는 기도 제목들도 하나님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